할렐루야. 4월 21일 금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원죄는 없다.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는 인류의 조상이 아니었습니다. 최초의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아담, 하와 이전에도 사람은 존재했습니다. 고로 아담과 하와가 범한 그 죄가 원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담이 원죄를 범했다면, 그리고 그 원죄가 피를 타고 흐른다면 노아는 당대 완전한 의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당대 완전한 의인이라 하였습니다. 그것은 구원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났다면 태어날 때부터 저주받은 사람이 된다면 공의로운 하나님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부족한 몸으로 태어납니다. 아픈 몸으로 태어날 수가 있고 부족한 마음, 부족한 성격을 가지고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단점이라 하지요. 그 단점이 죄라고 합니다. 원죄가 없었더라면 우리는 혈기가 없었을 것이야. 거짓말하지 않았을 것이야. 싸우지 않았을 것이야. 라고 하는데 원죄하고 죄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자신의 성격을 가지고 구원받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마음을 먹지 못하기 때문에, 말씀을 생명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단점을 가지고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너 화내지 마. 너 싸우지 마. 용서해. 그러면 내가 돈을 줄게. 얼마? 10억 줄게. 100억 줄게. 그러면 아마 다 참고 인내하고 용서할 것입니다. 마음을 먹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마음을 가지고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뱀은 저주받았습니다. 뱀은 바리새인처럼 지혜로운 자들이었습니다. 그 지혜를 가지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였고 결국 죽였습니다. 그처럼 에덴 동산의 뱀, 그 뱀은 진짜 뱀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찌하여 하나님께 저주를 받고 생명책에서 제하게 되었을까? 과연 어떤 죄일까? 아담과 하와는 뱀에게 넘어갔습니다. 특히 하와가 먼저 넘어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절대 먹지 말라 했습니다. 우리의 부모님이신 어버이이신 하나님 아버지, 도대체 어떤 말씀일까? 딸이 있습니까? 아들이 있습니까? 딸에게 제일 가르치는 교육이 무엇입니까? 절대 먹지 말라. 그 마음은 먹으면 아니 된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딸아, 지혜로운 자의 꾀임에 빠지지 마라. 사기꾼에 빠지지 마라. 절대 넘어가지 마라. 큰일 난다. 네가 죽을 수도 있다. 인생이 망할 수도 있다. 큰일 난다. 교육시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그러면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뱀이 어린 하와를 꼬셨습니다. 하나님 원래 근본된 축복, 하늘의 뜻이 깨어졌습니다. 그러니 뱀은 저주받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뱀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지금 이 시대 또한 마찬가지 뱀 같은 그 죄를 범하게 되면 저주를 받습니다. 영원토록 흙을 먹고 살아야 합니다. 땅을 기어다니며 살아야 합니다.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에게 짓밟힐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감옥에 갇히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무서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원죄란 아담과 하와가 범한 죄가 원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죄가 원죄입니다. 고로 원죄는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나의 삶을 파괴하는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원죄입니다. 원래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 원래 내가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죄, 그것이 바로 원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원죄의 말씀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원죄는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한 죄가 원죄가 아니었습니다. 원죄라는 피가 흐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사람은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다 구원받지 않습니까? 하나님, 원죄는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죄가 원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 안에서 영원히 잘 살아가는 이 시대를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